옛날에는 손님이 와서 나랑 친해진다면 이제는 그 손님한테 내가 먼저 영상으로 다가가서
네. 어. 예, 나를 해주고 나의 어떤 여러 가지들을 이제 이야기하고 나누어주고 그러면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인터넷도 지금 영상의 시대잖아요.
네.
요즘 쇼핑몰 보니까 그 직접 방송하더라고요. 카톡, 카톡으로 인터넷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여러분한테 유튜브를 시작하라는 거예요. 연습. 음, 직접 이제 인터넷을 하게 되면 직접 내가 손님들한테 다가가서 영상으로. 어. 그래서 내가 얼마 전에 공장에 샘플 넣는데 공장 가기 싫은 거야. <laughs>
<laughs> 공장 가기 싫어.
응. 아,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막 차 뭐지? 버스 타면 한 1시간 반 저쪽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좋은 방법이 있어. 그래가지고 영상으로 찍었어요. 설명을. 아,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실장님한테 전화 오길래 안 오는 거야.
아.
그래서 실장님 카톡 안 봤어? 그랬더니 봤대. 그럼 설명 다 했잖아. 그랬더니 윙윙 소리 때문에. <laughs> 음. 그러니까 우리 세대는 어떤 거냐면 <clears throat> 무엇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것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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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가 필요해라고 우리는 했어요. 근데 요즘 세대는 아니야.
맞아.
모든 게 다 건너뛰어서 굉장히 간단하게 해요. 이게 저희는 이제 익숙해.
음.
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익숙해져서 이 간단하게 가는 방법이 이상한 거야.
음.
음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디자이너가 있었을 때 디자이너들이 사진을 찍는 거야. 디자이너들은 왜 도식화를 안 그려? 어, 나는 그 이해를 못한 거지. 당연히 도식화를 그리고 설명을 하고 그렇게 가야 되는 게 맞잖아요. 근데 아, 쟤네들은 왜 요즘 디자이너는 지금 좀 그림도 못 그리는 디자이너들이 아니야? 이, 이, 이랬단 말이지. 그래서 이제 디자이너 다 그만두고 이제 제가 직접 이제 하잖아요. 열심히 해도 한 시간 걸리는 거야.
음.
그리고 이제 나염 같은 거 프린트 같은 거 하려니까 너무 힘든 거야. 그것까지 그리려니까 또 한 시간이 더 걸려. 그렇다고 해서 이쁘지도 않아. 그래서 몇 번을 그렇게 했어. 근데 이제 혼자 산 게 일 업무량이 많잖아요. 공장에서도 그렇고 매장에서도 그렇고 사진 찍어주래. 네 그림 이해 못한대. <laughs>
아.
어? 뭔지 아시겠어요?
음.
그래서 지금은 지- 그래서 사진 찍어서 했더니 일 분도 안 걸려요.
좀 더 정확, 아, 아, 그리고 정확하고.
작지품인데. 네, 그리고 정확하고.
예.
어, 이게 요즘과 내가 이제 틀린 거지.
어. 음. 음.
음, 아실 것 같아요.
네.
어,
그래서 선배, 그러니까 선배님은 그러니까 결국에는 오프라인의 어떤 어떻게 보면 중심 세대에 서 계시다가 지금 온라인에 이제 접목되는 시기에 지금 오시는 거잖아요.
음, 그쵸. 예, 격동기죠. 예, 예,
그렇죠? 그러니까 더 어떻게 보면 음,
예. 그러면서 열심히, 물론 저도 이제 신상마켓 하려고 열심히 사진을 찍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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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진짜 팔 아파요. 그리고 이걸 다양하게 연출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. 음.
음,
그러니까 왜냐면 옛날에는 옷만 만들어 놓으면 매장에서 다 가져갔잖아.
음,
근데 신상마켓이 왜 잘 돼? 지방 손님이나 여러 가지잖아요.
음,
지금 신상마켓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일이 이게 더 많아지는 거야.
음,
왜냐면 그들을 따라잡으려니까.
어, 어, 왜냐면 흐름대로 가야 되는 거니까. 근데 다행히도 이 년 동안 열심히 <laughs>
<laughs>
어.
음,
그러니까 시대가 많이 변한 거고, 그래서 아마 이제 인터넷들은 영상으로 이제 그렇게 하는 직접 호스트가 돼가지고, 어, 그 시대와 도매는 이제 직접 소비자하고 가지 않을까.
음, 음, 음.
음. 그냥 저희 생각이에요. 음. 그래도 오픈하고 싶으세요?
네, 하고 싶어요.
하고 싶어요?
네, 좋아하니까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 옷이어서.
음, 이 옷이에요?
예.
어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인스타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. 음. 근데 인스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고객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블로그 마켓이나, 그래서 그 B급들 인터넷들 있죠. 힘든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. 공부 많이 하셔야 돼요.
육 개월 동안 블로그랑 인스타 해봤는데 그 제품만 올렸거든요.
아니요.
그랬더니 팔로우가 안 늘어.
재미가 없어. 재미가 없어요.
<laughs> 예, 안 늘어. 아무리 뭘 갖다 하고 글을 재밌게 써도 제가 안 드러나니까 그냥 들어왔다가 빠지고 들어왔다 빠지고 계속 이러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안 늘고 딱 백오십 명.
어, 백오십 명?
네. 이제 매일 쓰면 보긴 보는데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수업 듣고 나서 그냥 이, 이 옷 입은 것만 그러니까 오오티디 오늘 입은 옷 해가지고
어, 네. 나의 모든 것을 다 보여줘야겠대요.
예.
예. 그러니까 옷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옷, 옷, 응, 옷은 일부.
내 일상 어.
그냥 내 일상을 보여준다. 거기에서 옷이 묻혀서 나와야 되는 거지.
음.
자, 옷이 주, 예, 예.
내가 예, 그 상품이 드러나면 거부감이 드니까
모노드라마야 돼, 모노드라마.
예, 그러니까 옷이 주가 아니고 내 삶이 주인 거지.
어. 내 삶이 다 묻어나. 어.
거기에서 옷은 살짝 드러나는 거지.
드라마 피피엘처럼.
아.
어, 뭔지, 예.
아, 어, 적절한 비유네요.
뭔지 아시겠죠?
예.
예.
맞아. 상업성만 뜨면 또 보기도 싫어.
예, 그쵸?
저, 저조차도, 아, 뭐야, 얘 맨날 물건 팔아.
예, 그렇잖아요. 어, 어, 그러니까.
이러니까.
나 요즘 힘들다니까.
얘기를 들으니까 더 만만치가 않네요.
어, 예, 만만치 않아요.
멘토 세요, 해도.
그러니까 저는 그냥 철저하게 지금 올해는 오픈 안 했으면 좋겠고요. 적어도 내가 뛰어난 거.
음,
뭐가 뛰어나요?
저요?
어,
성, 찾는 거?
찾는 거 그 다음에. 적어도 일 인 이 역은 있어야 돼요.
저한테 뭐가 어울린지는 확실히 알아요.
음,
그 역할.
저한테 뭐가 어울리는지 찾을 수 있고, 저랑 체형이 비슷한 사람들은 그런 옷들을 좋아해요.
어,
좋아한다고 했나?
그럼 사진도 잘 찍어요?
사진은 못 찍어요. 모델까지 가능하겠는데, 이거 가- 그런 포샵을 어떻게 하겠는데, 사진을 이제 처음 배우고 있는 거라서, 폼은, 근데 폼은 자연스럽게, 그러니까 어렸을 땐 그걸 못했는데, 삼십이 넘으니까 창피하진 않아서 아무 데서나 이렇게 잘 찍어요.
어, 요즘은 핸드, 그럼 사진 모델하고 찍고 하면은 혼자서 충분히 가능하겠는데?
한번 보여봐 주세요.
엔씨, 엔씨로 갈 때만.
응, 응,
근데 제 개인적인 느낌은 인스타에 자기가 주가 되려면 나
응.
음.
말고 다른 사람이 타인이 나를 찍어서 자연스럽게
아, 맞아. 그게 더,
네,
영상이나 사진을
그게 낫죠.
네.
해줄 누군가가 필요한 것 같아요.
아,
자연스럽게.
친구랑 같이 해요.
음, 알겠어요.
음.
근데 맨날 제가 저를 찍어요. 남, 남들이 있으면 쑥스러운데 혼자서 잘 놀거든요? 음.